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며 승리하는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죄악의 연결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 베풀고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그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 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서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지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무슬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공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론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죄악의 연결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유다의 왕 므낫세과 그의 아들 아몬의 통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왕의 대략적인 성경적인 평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므낫세는 남유다의 열네 번째 왕으로 히스기야가, 히스기야 왕과 공동 통치한 기간인 십 년을 포함하여서 총 오십오 년간을 유다를 다스림으로 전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유다를 오래 통치한 왕입니다. 즉 왕으로서 재위 기간이 가장 긴 왕이 바로 므낫세 왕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므낫세는 선하였던 그의 부친과는 달리 극도의 악을 저질렀습니다. 므낫세의 악행은 남유다에서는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이 심각하였다라는 겁니다.
그가 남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고, 평가받고 있는 핵심이 무엇일까요? 자, 오 절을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성전 앞에 있는 성전 뜰에 일월 성신을 위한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참 말도 되지 않는 거죠. 칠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습니다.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남유다에서 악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는 아달랴나 아하스조차도 성전 안에는 감히 우상을 세우지 않았던 점을 생각해 볼 때에 성전에 각종 우상의 제단을, 물론 심지어 아세라 목상까지 세운 므낫세의 악행은 정말 타락의 심각성을 정확하게 잘 보여주는 메시지죠. 그의 이러한 악행은 여러분 혼자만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 더 심각한 죄였습니다. 죄의 영향력이 더 길게 더 많이 뻗쳐나갔다라는 겁니다. 자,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러분, 다른 이방 민족보다 이 므낫세의 우상 숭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많은 우상 숭배를 하였다라는 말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볼까요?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전에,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악을 행한 거, 우상 숭배, 그것이 다른 사람, 이방 사람들보다 더 많이 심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십육 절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그가 지은 죄악이 이스라엘, 특별히 예루살렘 안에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온 성 안에 가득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가 혼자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기도록 방치하고 오히려 부추기는 죄를 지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를 한 것뿐만 아니라 그 범죄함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안에 그 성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통치기간이 여러분 오십오 년이나 되었습니다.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 점을 비추어 볼 때 그의 타락이, 그의 죄악이, 그의 우상숭배가 남유다 백성들에게 미친 영향은 정말 악한 영향을 절대적으로 많이 예, 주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의 아들 십오 대 왕인 아몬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의 아들 아몬은요, 유다의 십오 대 왕으로 이 년만 다스렸습니다. 아몬에 대하여 부친 므낫세 그와 같이 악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열조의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오늘 말씀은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신하들의 반란으로 죽게 되지요. 그리고 그를 이어 남유다의 마지막 등불과 같은 십육 대 왕인 요시야가 즉위하게 됩니다. 남유다는 제십육 대 요시야 왕 때의 종교개혁을 통해 여호와의 신앙을 어느 정도 회복하기는 하였지만 그의 사후 다시 전적으로 타락의 길을 걷게 되는데, 이는 모두 므낫세가 오십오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백성들을 심각하게 타락하게 한 결과로 보면 됩니다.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왕과 더불어 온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가치관과 문화와 그들의 모든 삶이 그렇게 변해버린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유다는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의 심판을 선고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들을 잘 돌아보아야 할, 점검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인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유산으로 주고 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보여야 합니다. 즉 이 말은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모습을 어쩔 수 없이 보고 자라게 되지요. 이 자녀들이 바라보는 이 관점이 우리 자녀들이 그대로 배우게 된다라는 겁니다. 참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을 위한 단을 세웠다라는 것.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얼마나 무섭습니까? 교회 다니지만 삶의 모습은 성도다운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지 않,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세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모습들을 행여나 혹시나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여러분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 엄마, 아빠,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어, 그런 분 확실해라는 것들. 하나님도 섬기고 때로는 아닌 것 같고 이런, 이런 모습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악의 모습과 악의 연결고리를 끊어내어야 우리 자녀들에게 진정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고 가르쳐 줄 수 있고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우리의 거룩과 우리의 진정한 예배와 우리의 서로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과 삶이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악의 영향을 받지 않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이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재물뿐만 아니라 다른 것과 겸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자세와 마음과 신앙과 그 가치를 배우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 대에 먼저 이 악한 죄악들이 끊어지고 그로 인하여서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고 진실한 신앙의 역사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되어질 수 있는, 유산으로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죄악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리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에게 귀하고 아름답고 값진 복음을 제대로 그려줄 수 있는, 전달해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고 읽고 묵상하면서 므낫세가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에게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아주 부정적인 악한 영향을 준 것을 오늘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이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하여서 또 신앙의 후배들을 향하여서 정말 바르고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유산들을 하나님 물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먼저 우리를 바꾸어 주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바르지 못한 것, 경건하지 못한 것, 정직하지 못한 것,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끊어내게 하시고 그 끊어냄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에게 이 세상을 향하여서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그 복음의 진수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